자, 안녕하십니까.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F5 영주권 신청 시 필요한 요건 중에 하나인 품행단정 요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행단정 요건. 예. 자, F5 영주권. 먼저 영주권의 의의를 본다면 영주권이란 일정한 자격을 갖춘 외국인에게 주는 그 나라에서 영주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영주할 수 있는 권리. 예. 출입국관리법 제10조 제2호에 따른 영주 자격을 가진 외국인은 활동 범위 및 체류 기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이런 영주 자격을 취득하려는 사람, 영주권을 신청하려는 사람들은 다음의 요건을 모두 갖추어야 하는데요. 자, 첫 번째가 대한민국 법령을 준수하는 등 품행이 단정할 것. 두 번째는 본인 또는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의 소득, 재산 등으로 여기 생계를 유지할 능력이 있을 것. 자, 마지막으로 한국어 능력과 한국 사회 문화에 대한 이해 등 대한민국에서 계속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본 소양을 갖추고 있을 것. 자, 여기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갖추는 경우에 한해서 영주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서는 이 중에서 품행단정 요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주권의 요건 중 품행단정. 예. 자, 영주권은 대한민국에 영주할 수 있는 권리를 주기 때문에 심사는 아주 엄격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대한민국의 국익에 도움이 됨과 동시에 대한민국의 선량한 풍속에 따른 선량한 풍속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는 외국인에게는 영주 허가를 주어서는 아니 되겠지요. 예. 그래서 영주권 신청자의 이 품행이 단정한지 여부를 살펴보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외국인의 경우에는 품행이 단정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품행이 단정한데요. 자, 품행 단정 요건은 어떻게 인정하느냐 하면 아래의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일 경우에는 품행이 단정하구나 라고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자, 이 국내 범죄 심사 기준과 여기 해외 범죄 심사 기준이 있습니다. 자, 여기 국내 범죄, 여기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까지 이러한 경우에 만약에 해당된다고 한다면 품행이 단정하다고는 이제 인정하지 않습니다. 자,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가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제2조에서 규정한 특정 강력범죄의 범죄로 형을 선고받은 사람. 자, 이름만 들어도 그렇죠. 특정 강력범죄에서 규정한 특정 강력범죄로 형을 선고받은 사람. <clears throat> 그래서 본인이 혹시 전과가 이런 특정 강력범죄에 관계되지 않았을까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 두 번째, 출입국관리법 또는 다른 법률을 위반하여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실형의 선고를 받고 그 형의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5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그래서 금고 이상의 실형의 선고를 받고 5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은 품행이 단정하다고는 이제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5년이 지나면 영주권 신청할 수는 있겠죠. 예. 자, 다 보겠습니다. 출입국관리법 또는 다른 법률을 위반하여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그 판결이 확정된 날로부터 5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자, 라 출입국관리법 또는 다른 법률을 위반하여 벌금형의 선고를 받고 벌금을 납부한 날로부터 3년이 경과하지 않은 사람. 그래서 벌금형이 있었다 하면 벌금을 납부하고 3년이 경과하여야 영주권을 신청할 수는 있겠죠. 자, 마 출입국관리법 제7조 외국인의 입국에 관련 사항, 그리고 출입국관리법 제12조 입국심사 관련된 사항을 위반한 날부터 5년이 경과하지 아니한 사람은 영주권 신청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 신청일부터 최근 5년간 출입국관리법을 3회 이상 위반한 사람. 자, 이 경우 과태료 처분을 받은 사람은 제외합니다. 자, 출입국관리법을 3회 이상 위반한 사람은 영주권 신청하면 불허가 될 가능성이 있겠네요. 자, 4. 출입국관리법 제59조 심사 후의 절차에 관련된 건데, 이에 따른 강제 퇴거 명령을 받고 출국한 날로부터 7년이 경과하지 않았거나 출입국관리법 제68조에 따른 출국 명령을 받고 5년이 경과하지 않은 사람은 영주권 신청에 제한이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출입국관리법을 위반하여 500만원 이상의 범칙금 처분을 받았거나 총 합산한 범칙금 금액이 700만원 이상인 사람은 영주권 신청에 제한이 있습니다.
자, 국내법을 위반하여 출입국관리법 제46조 강제퇴거의 대상이 되거나 또는 인도적인 사유 등이 고려되어 체류 허가를 받은 사람으로 해당 체류 허가 결정일로부터 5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사람은 영주권 신청에 제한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해외 범죄 심사 기준을 보겠습니다. 가, 외국에서 특정 강력범죄의 처벌에 관한 특례법 제2조에서 규정한 특정 강력범죄 및 협박, 공갈, 사기, 음주운전, 보이스피싱, 마약범죄, 어떻게 이런 거는 이제 제목만 들어도 뭔가 영주권을 주어서는 안 되겠지요. 이런 분들한테 외국에서 형을 선고받은 사실이 있는 사람. 자, 나 그 외의 범죄로 외국에서 금고 이상의 형에 준하는 형을 선고받은 사람은 이제 영주권 신청에 조금 제한이 있습니다. 자, 이상 이번 시간에는 F5 영주권 신청 시의 그 신청 요건 중 품행 단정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blog 내용에 대해서 문의는 여기 카톡 그리고 전화번호 있습니다. 국제다문화행정사 정민주, 이메일, 팩스, 전화번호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F5 영주권 신청 시 품행 단정 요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